요양보호사 자격증에 응시하는 평균 연령이 60.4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대부분 연세가 있으셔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십니다. 근데 난이도가 크게 높지 않기 때문에 기출문제를 반복해서 풀어봄으로써 이제 도움을 드리고자 지금 하고 있으니까요. 힘드시더라도 이 영상을 자주 보면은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하는 학원에도 뭐 만점짜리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최고령 합격자가 91세인데 지금 학원에 90세 어르신도 공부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모의고사를 이렇게 보면은 대부분 몇 개 안 틀리고 다 잘 맞아요. 그래서 나이보다는 이제 집중력이나 정신력에 의해서 좌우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인간의 정신력은 끊임없이 개발하면 할수록 이제 발전할 수 있으니까요. 자, 힘내시고 또 기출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과 같은 노년기의 특성은 환경이 새롭게 변하는 것을 두려워함, 나이가 들면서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을 고수함. 1번 의존성의 증가, 2번 경직성의 증가, 3번 사회성의 증가, 4번 우울감의 증가, 5번 과거 회상의 증가. 네, 나이가 들면은 환경이 새롭게 변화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자신에게 익숙한 습관을 고수하려고 하죠. 그게 바로 경직성의 증가입니다. 융통성이 없고 새로운 변화를 싫어합니다. 그래서 노년기의 심리적인 특성으로 경직성의 증가가 시험에 가장 많이 출제됐습니다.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경직성의 증가, 그다음에 이제 뭐 조심성의 증가, 의존성의 증가, 이것도 다 시험에 나왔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2번 건강한 노화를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여가활동을 점차 줄인다. 2번 뇌에 자극을 주는 활동을 한다. 3번 체면을 위해 애정 표현을 삼간다. 4번 프라이버시를 위해 대인관계를 자제한다. 5번 체력 증진을 위해 매시간 고강도 운동을 한다.
건강한 노화를 위한 방법으로 옳은 것은 뇌에 자극을 주는 활동을 한다. 2번이 정답입니다. 여가 활동을 늘려야 되고요. 체면을 위해서 애정표현을 삼가하면 안 되고 자주 해야 됩니다. 프라이버시를 위해 대인관계를 자제한다. 대인관계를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요. 체력 증진을 위해 매시간 고강도 운동을 한다. 저강도 운동을 꾸준히 규칙적으로 한다. 그래서 2번은 2번의 정답입니다. 3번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목적은 1번 직업능력 개발을 통한 고용촉진, 2번 최저생활 보장을 통한 자활의욕 고취, 3번 안정적 노후를 위한 소득보장 체계 마련, 4번 업무상 재해 보상을 통한 사회복귀 지원, 5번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의 가사 및 신체활동 지원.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목적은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의 가사활동 지원이나 신체활동 지원을 통해서 노후의 건강증진 및 생활안정을 도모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노인의 가사 및 신체활동 지원 5번이 정답입니다. 직업능력 개발을 통한 고용촉진은 고용보험이 되겠고요. 최저생활보장을 통한 자활의식 고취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가 될 것이고요. 안정적 노후를 위한 소득보장 체계 마련은 국민연금이나 기초연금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업무상 재해보상을 통한 사회복지 지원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에 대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4번 노인 장기요양 인정신청 및 판정 절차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1번 최종 등급 판정은 장기요양기관에서 한다. 2번 방문조사는 교육을 이수한 장기요양기관 직원이 한다. 3번 지자체는 장기요양 인정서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한다. 4번 결핵으로 신체활동 어려운 60세 남자는 급여 대상자이다. 5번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계획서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수급자에게 제공한다.
네, 정답은 5번입니다. 자, 1번 최종 등급 판정은 장기요양 기관에서 하는 게 아니고 등급 판정위원회에서 합니다. 2번 방문조사는 교육을 이수한 건강보험공단 직원이 합니다. 그래서 2번도 틀리고요. 3번 지자체는 장기요양 인정서를 건강보험공단에 제출한다. 완전히 틀렸습니다. 건강보험공단은 장기요양 인정서를 수급자에게 보낸다. 제공해야 된다. 4번 결핵으로 신체활동이 어려운 60세 남자는 급여 대상자가 아닙니다. 60세가 안 되신 분들은 노인성 질환이 있어야 되고요. 치매나 중풍, 파킨슨 노인성 질환이죠. 다섯 번째, 개인별 장기요양 이용 계획서는 국민건강공단이 수급자에게 제공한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5번. 다음 중 시설급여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단기보호, 2번 복지용구, 3번 가족요양비, 4번 주야간보호, 5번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시설급여에 해당하는 것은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6번 요양보호사가 관찰자 역할을 수행한 것은 1번 대상자의 입장에서 편들어준다. 2번 기관장에게 대상자 정보를 전달한다. 3번 지식과 기술로 대상자의 불편함을 경감한다. 4번 대상자의 맥박, 호흡, 심리적 변화까지 살핀다. 5번 대상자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지지한다. 대상자 입장에서 편들어주는 것은 옹호자의 역할이고요. 그 다음에 기관장에게 대상자 정보를 전달하는 것은 정보 전달자의 역할입니다. 지식과 기술로 대상자의 불편함을 경감하는 것은 숙련된 수발자 역할이고요. 대상자의 맥박호흡, 신경 변화까지 살핀다. 이게 바로 관찰자의 역할입니다. 자, 대상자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지지하는 것은 동기유발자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7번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중 정서지원 서비스에 해당하는 것은 1번 외출을 도왔다. 1번 목욕을 도왔다. 2번 외출 시 동행하였다. 3번 생활 상담을 해주었다. 4번 체위 변경을 해주었다. 5번 화장실 이용을 도왔다.
표준 서비스 중 정서지원 서비스는 3번 생활상담을 해주었다. 3번이 정답입니다. 목욕을 도운 건 신체활동 지원이고요. 외출 시 동행하는 것은 개인활동 지원에 해당합니다. 체위를 변경해주는 것은 신체활동 지원이고요. 화장실 이용을 도운 것도 신체활동 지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8번 다음 사례는 시설 대상자의 권리 중 어떤 것에 위배되는가? 대상자 매트리스가 푹 꺼져서 허리도 아프고 잠도 안 와. 요양보호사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모두 같은 매트리스를 사용하고 계시니 그냥 쓰세요. 이랬어요. 1번 신체 구속을 받지 않을 권리. 2번 사생활과 비밀 보장에 관한 권리. 3번 차별 및 노인학대를 받지 않을 권리. 4번 안락하고 안전한 생활환경을 제공받을 권리. 5번 자신의 재산과 소유물을 스스로 관리할 권리. 정답은 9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노인학대 유형은 물건을 파손하는 행위로 위협함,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함. 1번 방임, 2번 유기, 3번 신체적 학대, 4번 정서적 학대, 5번 경제적 학대. 물건을 파손하는 행위로 위협하거나 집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은 신체적 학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신체적 학대. 10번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로 옳은 것은 목욕시킬 때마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의 엉덩이를 만져서 심한 성적 불쾌감을 느꼈다. 1번 피해 사실을 혼자만 알고 있는다. 2번 성적 행동을 못하도록 단호하게 말한다. 3번 노인이 되면 그럴 수 있다고 넘어간다. 4번 기분이 나쁘다며 감정적으로 대응한다. 5번 동료 요양보호사와 대상자를 서로 바꾼다. 네, 엉덩이를 만져서 심한 성적 불쾌감을 느낄 때는 성적 행동을 못하도록 단호하게 말한다가 정답입니다. 2번. 11번 다음 중 언어적 성희롱에 해당하는 것은 1번 뒤에서 껴안는다. 2번 가슴 부위를 만진다. 3번 음란한 사진을 보여준다. 4번 자신의 성기를 보여준다. 5번 과거 성관계를 묻는다.
정답은 언어적 성희롱, 말로써 하는 거니까 5번이 정답입니다. 5번. 12번. 요양보호사의 직업윤리로 옳은 것은 1번 자신이 믿는 종교를 갖도록 강요한다. 2번 서비스에 대한 물질적 보상을 요구한다. 3번 업무 효율을 위해 권위적인 태도를 유지한다. 4번 요양보호사와 대상자가 대등한 관계임을 인식한다. 5번 예의 바른 태도는 거리감을 유발함으로 자제한다. 자신이 믿는 종교를 강요하면 안 되고요. 서비스에 대한 물질적 보상을 요구하면 안 됩니다. 업무 효율을 위해 권위적인 태도를 유지하면 안 되고요. 요양보호사와 대상자가 대등한 관계임을 인식한다. 이거 꼭 기억을 해두세요. 수직적 관계나 관계가 아니라 대등한 관계임을 인식한다. 5번 예의 바른 태도는 거리감을 유발함으로 자제한다. 그래서 정답은 4번입니다. 13번 대상자 가족이 정해진 요양보호 시간 외에 추가 서비스를 요청할 때 대처 방법은 1번 기관장에게 보고한다. 2번 다른 기관에 연계한다. 3번 고민해 보겠다고 말한다. 4번 친한 동료에게 부탁한다. 5번 가족의 요구를 들어준다. 대상자 가족이 정해진 요양보호 시간 외에 추가 서비스를 요청할 때는 기관장에게 보고해서 변경된 서비스 제공 계획에 따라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고요. 그래서 무조건 보고가 많습니다. 시설장이나 관리책임자에게 보고한다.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기관장에게 보고한다. 14번 요양보호사가 직업윤리를 준수한 사례는 1번 제공해야 될 서비스 내용을 사전에 확인한다. 2번 대상자의 미미한 변동사항은 보고를 생략한다. 3번 서비스를 제공하고 며칠 후에 한꺼번에 기록한다. 4번 업무외 장소에서 대상자에 관한 이야기를 나눈다. 5번 요양보호사의 주관적 판단에 따라 업무를 수행한다.
요양보호사가 직업윤리를 준수한 사례는 1번 제공해야 될 서비스 내용을 사전에 확인한다. 그래서 1번이 정답입니다. 15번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하는 행동규범은 1번 좋은 복지용구는 직접 판매한다. 2번 기관장의 지시는 선택하에 따른다. 3번 대상자의 사적 정보를 외부 기관과 공유한다. 4번 급한 경우 보고 없이 근무지를 비울 수 있다. 5번 서비스 제공과 관련된 기술을 지속적으로 습득한다. 요양보호사가 지켜야 될 행동규범은 5번 서비스 제공과 관련된 기술을 지속적으로 습득한다. 5번이 정답입니다. 16번 요양보호사가 업무를 수행할 때 근골격계 질환 발생 위험이 적은 경우는 1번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경우, 2번 불편한 자세로 작업을 하는 경우, 3번 반복적으로 같은 동작을 하는 경우, 4번 어두운 조명에서 야간 작업을 하는 경우, 5번 미끄럽지 않고 평평한 바닥에서 작업하는 경우. 근골격계 질환 발생 위험이 적은 경우는 미끄럽지 않고 평평한 바닥에서 작업을 할 때는 비교적 근골격계 질환 발생이 적게 되고요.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불편한 자세로 작업하거나 반복적으로 같은 동작을 하거나 어두운 조명에서 야간 작업을 할 때 근골격계 질환을 많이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자, 17번. 옴에 감염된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번 공용혈압계를 사용한다. 2번 맨손으로 가려운 곳을 긁어준다. 3번 증상이 있는 부위에만 약을 바른다. 4번 대상자가 사용한 침구류를 다른 대상자와 물품과 함께 세탁한다. 5번 대상자와 접촉한 사람은 증상 유무하고 상관없이 함께 동시에 치료한다. 옴에 감염된 대상자를 돕는 방법은 대상자와 접촉한 사람은 증상 유무와 상관없이 동시에 치료한다가 정답입니다. 그래서 5번입니다. 18번 상황이 급하거나 사안이 가벼울 때 활용할 수 있는 업무 보고 형식은 1번 구두보고, 2번 서면보고, 3번 주간보고, 4번 월례회의 보고, 5번 정기 업무 보고.
네, 상황이 급하거나 사안이 가벼울 때는 구두 보고를 합니다. 그래서 상황이 급할 때는 구두 보고 후에 나중에 서면 보고로 서류를 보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9번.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목적은 1번 서비스 연속성 유지, 2번 업무에 대한 책임 회피, 3번 대상자의 개인정보 공유, 4번 보호자와 밀착관계 형성, 5번 기관 중심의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요양보호사가 업무 내용을 기록하는 목적은 서비스의 연속성을 유지해서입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네, 우리 선생님들 늦은 시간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